이천이십삼 년 두산 밥캣의 키워드는 최첨단 기술과 친환경입니다. 에어컨과 히터 기능을 완벽하게 제공하면서 강력한 성능을 장착한 이이십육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운전을 해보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복합 동작 같은 것도 굉장히 지금 잘 되고 있고, 삼 톤 이하라 면허 취득 과정은 간단하면서 강력한 성능을 내는 굴착기를 기다리시는 고객분들께 기쁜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만 북미에서 이만 대 이상 판매를 기록한 인기 제품인 제로톤 모어를 제초 시장에 본격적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. 제로톤 모어의 경우 에이아이 기반의 무인 mower 출시도 예정이 되어 있고, 로봇 청소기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에이아이 지능을 기반으로 제초 작업을 수행을 해주는 겁니다. 대형 제품의 경우 슈퍼플로어와 이디씨 펌프를 장착한 에스 팔십육, 티 팔십육이 대형 프레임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서 시장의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일 점 이 톤급 전기 굴착기 이텐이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국내 염전 시설이나 실내 친환경 시설에서 소형 전기 굴착기가 필요한 고객분들께 저희 친환경 전기 굴착기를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똑똑한 건설기계 두산밥캣!
환경까지 책임지는 기술력!
우리는 건설기계 최강자!